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새로운 소식으로 행복을 전해드리는 이도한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 주를 마무리하는 일요일입니다. 지금 시각은 아침 일곱 시가 살짝 넘어가고 있는 상황 속에서 미국 나라 자체에서 관리 감독을 진행하는 crypto 공시 사이트에서 대단한 소식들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제 업비트를 기준으로 빗썸 그리고 뭐 바이낸스를 비롯한 해외 거래소에서 모두 다 알트코인들의 엄청난 폭등이 나왔었죠. 솔라나만 해도 무려 칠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하루 만에 나왔고요. 그 뒤를 이은 세럼과 스테픈 그리고 각종의 알트코인과 비트코인마저도 좋은 상승이 나와줬는데요. 자, 이것은 시작에 불과하다라는 공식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정말 중요하니만큼 여러분들 영상을 꼭 시청하시면서 정보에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집중하시면은 이번 연도 한 해가 그리고 여러분들의 계좌가 밝아질 것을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화면을 보시면요. 요즘에는 비트코인보다 이제 알트코인이 대세다. 그리고 리플과 세럼, 솔라나, 스테픈 등등 잠시 휴직이었던 알트코인들에 대한 펌핑이 나오기 시작한다. 그리고 지금은 단기 펌핑 주의보까지 내려진 상황이죠. 자, 조금 더 자세하게 밑으로 내려가서 보신다면은, 자, 암호화폐 미디어에 따르면요, 비트코인이 두 달 만에 이만 달러를 돌파하면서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다는 소식과 함께 더불어서 솔라나, 세럼 이 두 개의 코인은 약 칠십 퍼센트와 삼십 퍼센트에 가까운 엄청난 급등세를 보이고 있고, 우리 리플과 이더리움, 도지코인을 비롯한 이더리움 클래식과 앱토스 등등 알트코인들도 거래대금 상위를 차지하면서 상승을 계속 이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중요한 것은 바로 여기서부터 이제 나와지는데요. 자, 이번 주 가상자산들의 강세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에스이씨와의 이 소송을 진행 중인 우리 리플의 소송이 앞당겨지면서 여기 시작점이 발생됐고요. 여기에 이어서 암호화폐에 대한 이 시장의 악재 소멸이라는 아주 좋은 예상이 찾아오면서 기대감과 함께 증시에 대한 전망까지 좋아지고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기서 세 번째는 뭐다? 바로 달러까지 약세가 되면서 지속적으로 약세가 계속될 거라는 기대감까지 크게 작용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여러분들 한때 투자를 조금 최소한 이 년에서 삼 년 이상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 과거에도 달러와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면은 달러는 내려가고 곧 주식과 코인을 비롯한 모든 재테크 수단의 투자 또는 이러한 시장의 전망은 반대로 엄청난 상승이 나왔었죠. 그 말은 뭐예요? 슬슬 버블 현상이 잡히고 있다. 그리고 그동안 터무니없이 올랐던 폭등세를 잡은 이유 중에 하나는 뭐예요? 전쟁에 대한 우려감이 이제 거의 끝나가고 있죠.
그리고 두 번째는 뭐예요? 빼려고 계속 빼도 결국에 너무 지금 바닥까지 내려왔다. 자, 여기에서는 더 빠지면은 지금 수치로만 봐도 예전에 아이엠에프랑 비슷한 이 위기의 수치에 놓여져 있는데 여기서 더 빠진다면 아이엠에프, 즉 금융위기보다 더 큰 어려운 시장이 증명이 돼야 되는데 그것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많이 하락한 이 시장에 대해서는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는 원래의 이 valuation을 찾아가는 그러한 현상이 자연스럽게 나오고 있는 것은 당연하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이제부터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자, 또 한 가지는 비트코인은 반감기에 대한 희망도 커지고 있으면서, 반감기 아시죠 여러분들? 몇 년에 한 번씩 크게 올라갔으면은 하락을 하다가 다시 한 번 더 크게 올라가기 직전, 그게 바로 반감기에 대한 사이클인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돌아올 반감기, 암호화폐 시장이 보통 이천십칠 년도에서 이천십팔 년도 때 붐을 한번 일으키고 나서 거의 지금은 이천이십삼 년도니까 오 년차, 그러니까 하나의 뭐 비트코인이 폭발했다고 해서 비트코인이 팔천만 원을 갔다고 해서 이게 반감기가 아니고요. 전체적인 시장 자체가 전부 다 올라가면 그거에 따라오는 조정과 하락 기간, 그리고 그 사이클을 거친 게 바로 이천이십삼 년, 즉 오 년 차가 돼가고 있다는 거죠. 자, 여기에 대해서 이 반감기에 대한 사이클이 이제 다가왔으니까 여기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면서 지금 누가 투자를 해요? 기관 투자자들이 늘어나고 있는 것이 주요 포인트로 꼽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어제 미국 글로벌 생중계 방송에서 공개됐던 이 브래딘 갈링하우스 리플의 최고의 경영자인 씨이오가 직접 발언을 했죠. 그리고 아직 남아있는 마지막 카드 한 장이 있는데 이 카드가 재판에 대한 승소를 결정지을 것이고 우리는 카드만 남아있는 게 아니다. 왜? 바로 재판에 대한 승소와 패소는 그냥 거들 뿐, 지금 외국 애플을 비롯한 대기업 총 세 곳과 뭐요? 협상 이야기를 하고 있다. 이것이 진짜 메인 요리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기대감을 엄청나게 표했는데, 혹시나 이 영상 못 보신 분들은 제 유튜브 영상 들어가시면 어제 저녁 영상이 있거든요. 그거 꼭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에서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바로 밑에 나오죠. 자, 이어서 이 브래딘 갈링하우스 리플의 최고의 경영자이자 씨이오는 재판 소송은, 여기서도 말을 합니다. 재판 소송은 거들 뿐 그 뒤에 마지막에 비장의 카드가 준비되어 있다고 설명을 하면서 이미 일부분은 공식 사이트에 공개를 했다. 그리고 지금 암호화폐 시장은 차후에 일어날 일에 대한 선 반영이 시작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일부분이 공개된 마지막 비장의 카드, 우리 홀더 여러분들은 꼭 공식 사이트 들어가셔서 보셔야겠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이 위에 나왔던 원달러 환율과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 과거에도 엄청난 폭등장이 나왔을 때 이러한 현상들이 일어났다는 두 번째 확실한 증거가 되겠고요. 세 번째는, 자, 지금도 보시면은 단기적 랠리로 펌핑들이 계속 나오면서 순차적으로 알트코인들에 대한 펌핑이 엄청 나온다는 가장 중요한 단서라는 거죠. 자, 리플도 상승을 하겠지만 리플을 비롯한 모든 알트코인들이 상승을 할 것인데, 그 상승하는 알트코인들은 순차적으로, 이게 바로 무슨 말이에요? 다른 말로는 재료가 공개될 때, 하물며 어떠한 호재 소식들이 터져 나오기 시작할 때 엄청난 상승이 나온다. 자, 여러분들 귀신같이 몇 일 전만 해도요, 솔라나 여러분들 사고 싶으셨나요? 바이낸스가 충격적이게, 그리고 에프티엑스가 파산 사태가 일어나니까 거기에 관련된 솔라나라고 하면서 엄청난 폭락이 나왔는데, 자, 그 뒤에 다시 엄청난 폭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말은 이렇게 지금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뺐다가 다시 올릴 거면 왜 뺐을까요? 맞아요. 개인들의 청산쇼, 즉 패닉 셀로 의한 여러분들의 물량을 받아먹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려요. 위험한 상황 속에서도 내가 확실한 정보만 알고 있고 지금 상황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알고 계셨다면 그때 과연 손절이라는 걸 하셨을까요? 아니면 추가 매수라는 걸 하셨을까요? 자, 여러분들의 선택에 평단가가 달라집니다. 평단가는 평균 단가, 여러분들이 매수한 평균의 단가에 추가 매수를 하면은 계속 평단가가 낮아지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잖아요. 미국 나라 자체에서 이렇게 공시를 올려주는 공시 사이트에서 진짜 일 분도 안 걸리는 시간에 공시 하나만 보셨어도 지금의 엄청난 상승에 다 같이 기뻐하고 있으셨을 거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시 사이트를 꼭 제가 피씨나 핸드폰에 저장하시라는 이유가 이런 겁니다. 자, 근데 혹시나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시고 이런 공시 사이트, 해당 기관 측이나 해당 기업 측이나 아니면 나라 자체에서만 공시를 올려주는 아주 안전한 곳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흔히 뭐 텔레그램이다, 뭐 혹은 카더라 소식들이 있죠. 뭐 찌라시 이렇다더라 저렇다더라 이러한 소식들 혹은 허위 사실들은 절대로 나오지도 발설하지도 않는 곳이기 때문에 정말 안전하게 해당 기업이나 기관 측에서 바로바로 올려주는 실시간 공시 사이트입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가 보이실 거예요. 공일공 칠칠공오에 자 육공오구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일 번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항상 문자 답장으로 공시 사이트에 대한 링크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이 점 참고하시면서 주말 사이에 여러분들 이 영상을 혹시나 아침에 안 보셨고 뭐 점심에 보셨다, 뭐 저녁에 보셨다, 혹은 돌아오는 월요일 새벽에 보고 있다 하시는 분들도 제가 항상 문자를 확인하면은 아, 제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정보의 도움을 받고 싶어서 문자를 보내주신구나 생각을 하고 항상 실시간으로 문자를 확인하면서 답장을 발송해드리니까요. 영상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그냥 간단하게 숫자 일 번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자, 화면을 보시면요, 이번엔 미국 나라가 아니라 기관 자체에서 관리 감독을 진행하는 crypto 공시 사이트예요. 그래서 여기 상단에 검색하실 수 있는 검색란에 여러분들의 종목, 뭐 예를 들어서 리플이다, 그럼 리플, 리플의 재판이면 공식 재판이다, 뭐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시면 뭐 하물며 무슨 뭐 도지다, 뭐 아니면은 뭐 이더리움이다, 뭐 이더리움 클래식이다, 검색만 하시면 바로바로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정보가 나와요. 그리고 지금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실시간으로 많은 공시들이 계속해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뭐예요? 이러한 공시 사이트 꼭 참고하셔야겠죠. 자, 그리고 지금 영어로 되어져 있지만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셔서 한국어 번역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자동적으로 이렇게 한국어 번역도 되시고요. 여러분들이 업비트나 빗썸, 특히 어제 같은 경우에 바이낸스랑 뭐 해외 거래소에도 세럼 같은 코인들은 약 한 몇 프로 올라갔어요? 칠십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오십 몇 프로에서 막 횡보하고 막 그랬었죠. 그런데 그 급등 구간을 손쉽게 그냥 무지성으로 따라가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많았을 거예요. 왜냐면 이유를 모르니까. 저 왜 올라가는 거야? 저 무슨 소식 때문에 올라가는 거야? 어떠한 호재 때문에 올라가는 거야? 무슨 일이 있나? 자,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이 많은데요. 궁금해하지 마시고요. 여기 최근 소식 상단에 보이시는 최근 소식 있죠? 이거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거래소에서 거래하고 있는 모든 코인들이 있죠. 급등하고 있으면 왜 급등을 하는지, 하물며 상승을 하고 있을 때 무슨 이유로 상승하는지, 이렇게 지금 이러한 공시들처럼 계속해서 공시가 실시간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뭐예요? 공시 사이트를 꼭 저장하셔라. 여러분들 피씨나 여러분들 핸드폰에 꼭 저장을 하시면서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혹은 단기 투자 좋아하시는 분들은 공시 사이트 얼마나 간편하고 얼마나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유용하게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혹시나 제 영상을 하루나 이틀이 아니라 조금 뭐 한 삼 일 뒤에 보셨다 하시는 분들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화면을 보시면은 저희 카카오톡 단체 톡방이 존재를 해요. 상단에 코인정보 주 공시 사이트 여기 알림 보이시죠? 오른쪽 버튼 클릭 버튼 누르시면 다섯 곳의 공시 사이트가 기재가 되어져 있는데요. 지금 해당해 보시는 이 공시 사이트와 이렇게 여러분들이 검색하실 수 있는 이 또 다른 기관 측에서 관리 감독을 진행하는 공시 사이트 전부 다 모두 제가 여기 상단에 기재해 놨으니까 단체 톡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공시 사이트 꼭 저장해 놓으시거나 즐겨찾기 해 놓으시고요. 단체 톡방도 똑같이 영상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칠칠공오에 자 육공오구 이쪽으로 간단하게 숫자 일 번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공시 사이트 링크를 비롯한 플러스 카카오톡 단체 톡방의 초대 링크까지 한 번에 같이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인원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삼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계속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단체 톡방이 유지가 되고 있는 거예요. 대신해서 제가 항상 원하는 게 있죠. 뭐예요? 좋아요, 그리고 뭐다? 구독 버튼만 누르시면 된다. 그럼 언제든지 제가 여러분들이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는 공시 사이트나 제가 항상 피피티 자료들을 또 만들어서 올려드리죠. 실시간으로. 그런 것들 도움을 드릴 테니까 제가 이제 구독자가 육만 명이 다 돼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누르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새해를 맞아서 계묘년 새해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남녀노소 다 누구나 좋아하는 스타벅스 전체 메뉴가 사용 가능한 쿠폰을 모든 분들에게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 상단 또는 지금 영상 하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일 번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제가 이렇게 문자 답장으로 한 분 한 분 전체 메뉴 사용 가능한 쿠폰을 발송해 드릴게요. 뭐 커피를 비롯해서 스무디, 에이드, 뭐 티 종류나 여러분들 사이드 메뉴, 뭐 케이크 종류나 샌드위치 등등 빵 종류나 샐러드까지 전체 메뉴 다 사용 가능하시니까요. 자, 서울이든 경기도든 부산이든 전 지역에서 전부 다 사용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간혹 가다가 이거 쿠폰 어떻게 사용해야 돼요? 라고 문자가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문자 받으셨을 때 그 쿠폰을 그냥 여기 스타벅스 가셔서 직원한테 받은 내용 보여주시면 스타벅스 직원이 알아서 친절하게 쿠폰 사용해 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드시고 싶은 음료나 디저트 뭐 케이크라든가 빵이라든가 샐러드라든가 하나씩 선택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오늘도 어, 한 주를 마무리하는 일요일 주말 잘 보내시고요. 앞으로 더 좋은 소식들이 계속 랠리를 펼칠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다? 여기에서 진짜와 가짜를 구별할 줄 아는 현명함을 여러분들이 기르셔야 됩니다. 그거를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항상 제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그걸로 보답을 해주시는 것과 같다고 저는 생각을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영상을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